Hi there. 쉬워 보이지만 까다로운 명사 이야기. 명사의 명은 이름, 명. 사람, 동물, 식물, 사물 중에 이름을 나타냅니다. Friend, cat, flower, bus. 이대로만 사용하면 너무 쉬운데 a명인지 the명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 명사들을 그대로 써도 알아는 듣지만 제대로 사용한 건 아니라는 겁니다. 보통 명사 앞에 a나 the를 붙여 사용하게 되는데 a를 붙이게 되면 기본적으로 그 명사의 개수가 하나라는 뜻입니다. 한 개라는 뜻을 기본으로 좀 더 확장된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명사 앞에 the를 붙이게 되면 그 명사를 콕 찍어 지정해주게 됩니다. 다시 한번 짚어봅시다. 명사가 까다로운 이유, 그대로 사용하지 않는다. 하나일 땐 a를 붙이고 지정할 때 the를 붙인다. 개수가 많아질 때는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단어 끝에 s를 붙여주게 됩니다. 그러나 bus, 마지막 단어 s, 여기에 s를 붙이면 구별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 e, s를 붙여서 여러 개임을 표시하게 됩니다. 이 복수 명사들도 지정을 해주고 싶으면 the를 붙이게 됩니다. 문장에서 살펴보면 I bought a book. 나는 책을 하나 샀는데 the book, 내가 산 그 책, The book is so interesting. 그 책이 정말 재미있어 라고 표현이 됩니다. 명사는 5가지가 있고 중요한 조건에 의해 크게 두 팀으로 구분됩니다. 일정한 모양이나 형태가 있는 보통 명사, 여러 개가 모여 전체를 만드는 집합 명사, 세상에 하나뿐인 것들 고유 명사, 일정한 형태가 없고 물건의 재료가 되는 물질 명사, 추상적인 말들 추상 명사. 보통 명사, 집합 명사는 셀 수 있는 명사, 고유명사, 물질명사, 추상명사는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여기서 다시 a명, the명이 등장합니다.
정관사 the는 양쪽 명사에 모두 사용할 수 있고 셀 수 있다 없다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그러나 셀 수 있는 명사를 사용할 때 반드시 명사 끝에 s를 붙여서 복수, 명사 앞에 a나 the를 붙여서 단수임을 표시해야만 합니다. 정관사 the 꼭 붙여야 하는 경우 the sun, the first, play the piano. 일반적으로 관사를 붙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the를 붙여 사용하게 되면 뜻이 달라지게 됩니다. 악기 연주하다에 the를 붙이고 운동 경기하다에 the를 붙이지 않습니다. 형태가 고정되어 있지 않거나 뜻이 너무 포괄적인 물질 명사들은 무조건 단수 취급을 합니다. 그러나 이 물질 명사에 어떤 단위를 뜻하는 단위 명사를 사용하여 구체적인 수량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음료인 경우 a glass of water, two glasses of water처럼 표현할 수 있습니다. A piece of, three pieces of, a slice of, four slices of, a bowl of, five bowls of. 그 외에도 그 물질을 담는 도구, 그 물질의 형태를 표현하는 다양한 단위 명사로 셀 수 있는 명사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많고 적음을 표시할 때도 구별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Many, s 있고 much, s 없어야 합니다. Some, any, 신경 쓸 필요 없이 둘 다 사용 가능. A few, 명사에 s 확인. A little, 명사 깨끗하게. Few, little, 명사 구별해서 사용해 주시고 특히 이 단어가 들어있으면 문장 자체가 부정문이 됩니다. I have 긍정문인 것 같지만 I have few friends. 나는 친구가 거의 없다 라는 부정문을 만들게 됩니다. 마지막 핵심 포인트. 명사에 s를 붙이면 많아진다. 그, 러, 나 동사에 s가 붙었다는 것은 하나, 단수라는 뜻이다. 무엇이? 동사 앞에 주어가 단수라는 뜻입니다. 동사의 s는 한 개라는 뜻이고 명사의 s는 한 개 이상 많아진다는 뜻입니다. 서로 반대로 간다는 거. 단수 주어에는 단수 동사, 복수 주어에는 복수 동사를 정확히 사용해 주세요.